요즘 바형 이북 리더기가 유행이라길래 사용해봤는데요. 이 제품은 빅미의 하이브레이크 컬러 버전이에요. 구성품은 이북 리더기, 케이스와 보호 필름이 기본으로 부착되어 오고요. 유심핀까지 간단한 구성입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이북 리더기들은 책과 비슷한 형태라면 바형 이북 리더기는 스마트폰과 비슷한 디자인이 특징인데요. 일반 이북 리더기에 비해서 휴대성이 좋다는 게 저에게 가장 크게 와닿은 장점이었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처럼 주머니나 작은 가방에 쏙 들어가고 손에 쥐는 그립감이 스마트폰과 동일해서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빅미 하이브레이크는 전화, 문자까지 가능한 스마트폰입니다. 그래서 세컨 폰으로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처럼 반응 속도가 빠르거나 컬러가 선명하지 않다 보니까 이북 리더기에 전화, 카메라 기능이 있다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사용해본 간단한 후기는 저는 전자책 기능으로만 봤을 때 만족도는 기존 제품보다 하이브레이크가 훨씬 높았는데요. 일단 외출할 때 크기, 무게 부담이 없으니까 항상 가방에 챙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짬짬이 책을 읽게 되는 빈도수가 훨씬 높아졌고 또 전자책은 몇 페이지 넘기면 깜빡거리면서 잔상 제거를 하는 기능이 있는데 하이브레이크는 잔상 제거 화면이 보이지 않아서 책을 읽는 동안 거슬리는 부분이 없어요. 그리고 터치로 페이지 넘김이 기본이지만 사운드 버튼으로 페이지를 넘길 수 있어서 물리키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만족하실 만한 기능일 것 같고요. 스피커가 있어서 오디오북으로도 활용 가능해요.
가장 먼저 느껴지는 지진파는 기타요. 애비가 말했다.
물론 앱을 설치해서 음악도 들을 수 있지만 노래 듣는 스피커로는 크게 추천하고 싶지 않은 음질이었습니다.
I don't go out, but I'll do it for you. You never like to wanna drink too much.
그리고 카메라는 기대 안 했는데 약간 빈티지 <laughs> 카메라처럼 촬영이 돼서 재밌게 사용해보기는 좋을 것 같지만 카메라 기능을 빼고 가격이 조금 더 저렴했으면 하는 아쉬운 마음도 있어요. 결론은 리더기 각각의 장단점이 선명해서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기기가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하이브레이크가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서 기존 기기는 처분하려고 결정했어요. 바 디자인의 리더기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하이브레이크 추천드립니다.